자, 육백팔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항식을 전개하였을 때 항의 개수는 이라고 되어 있죠. 결국 먼저 나는 얘부터 좀 따져볼 건데, 얘를 전개했을 때 결국의 항들은 요놈 중에 하나와 요놈 중에 하나가 곱해진 항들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얘네 중에 하나 고를 수 있는 게 세 가지, 얘네 중에 하나 고를 수 있는 게 세 가지니까 곱해주면 아홉 개의 항이 등장하겠죠. 이때 동류항은 없어요. 동류항이 있을 때는 그만큼 빼줘야 되니까. 그쵸? 그 다음 얘도 보면 얘를 전개했을 때 나오는 항들은 얘네 둘 중 하나와 얘네 둘 중 하나가 곱해진 항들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거고, 결국 얘네 둘 중 하나 고르는 방법 두 가지에 얘네 둘 중 하나 고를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곱해서 네 개가 나올 겁니다. 이때도 동류항은 없죠. 그쵸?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따져볼 때도 얘 전개한 식과 얘 전개한 식의 동류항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야 됩니다. 동류항 없죠. 지금 A랑 B가 겹치긴 하는데 곱해졌을 때는 피큐알이랑 곱해지고 S랑 T랑 곱해지니까 동류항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결국 요놈의 항의 개수와 요놈의 항의 개수 그냥 더하면 답이 나와주는 거죠. 답은 오 번이네요.